매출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실제 중개사 시장에서 가장 현실적인 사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많은 현금 흐름이 일어나는 사업은 재건축 사업입니다. 이 재건축 정보 유통의 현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슬라이드는 재건축 정보의 가치화 과정을 나타냅니다. 간단히 요약하면 재건축 사업에서 누가 정보를 가공해서 누가 돈이 되는 가치로 바꾸느냐입니다. 재건축 초기에는 현장 정보가 사업 추진에 가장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주민 분위기, 추진 가능성, 핵심 인물, 찬반 구도, 토지와 권리관계 등의 현장 정보가 사업 추진의 의사결정을 위한 핵심 정보입니다. 그런데 현실에선 중개사로부터 원천 정보를 받은 홍보 인력과 컨설팅, 정비업체가 시공사와 신탁사의 막대한 수중용역비를 받아 가치를 창출하지만 정작 중개사는 현장 정보만 제공하고 별도의 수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즉 원천 정보는 중개사가 갖고 있었는데 그 정보가 돈으로 바뀌는 과정에서 피엠 컨설팅과 정비업체들이 피엠 수수료 및 용역비를 다 가져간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문제는 중개사들이 이런 정보를 가공해서 가치화하는 reporting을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에 대한 해답은 중개사가 단순 정보 제공자가 아니라 현장 정보를 가공해서 피엠 역할을 수행하고 시공사와 신탁사를 직접 컨택해서 중개사가 피엠 수수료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냐면 국가가 공인한 부동산 지역 전문가로서 전문적인 교육과정을 통해 개인 전문성을 강화해야 합니다. 이런 개인 전문성을 강화하면 여러분들이 단순 중개업에서 벗어나 재개발 재건축의 피엠 컨설팅과 자산관리 개발 사업으로 업역을 확장하여 매출 향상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공인중개사의 생존 전략에 대해서 강의 자료 및 자세한 자료가 필요하신 분은 네이버 검색창에서 김선철의 다른 생각 블로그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선철의 다른 생각 상단 공지에 있는 공인중개사가 어떻게 하면 업역 확장을 하고 생존 전략을 수립할 수 있는지에 대한 강의 자료와 전문성 강화를 위한 안내 자료가 있으니 다운받으시면 됩니다.